미국 텍사스의 실탄 사격장. 많은 미국인들이 실탄 사격 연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때 동양인으로 보이는 3명의 사람들이 사격장으로 들어오는데요. 사격장 직원으로 보이는 사람이 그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봅니다. 처음에는 약간 무시하는 듯해 보이던 그 직원은 동양인들이 사로에 들어서고 사격을 실시하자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과연 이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한국을 경험한 다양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위대한 뉴스입니다. 오늘은 미국 텍사스에서 온 사연인데요. 사연자를 대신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텍사스에서 사격장을 경영하는 스미스라고 해요. 제가 사는 텍사스는 미국의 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으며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다방면으로 모두 크게 발전한 핵심지 중 하나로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텍사스 레인저스 야구팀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인들에게는 추신수 선수가 뛰었던 팀으로 다들 잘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텍사스에 있는 실탄 사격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아시다시피 총기 소지가 합법인 나라고 월마트 같은 데서도 실탄을 판매할 정도로 총기 접근성이 쉬운 나라 중 하나죠. 사격장을 운영하다 보면 많은 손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날도 그저 손님들이 들러서 재미삼아 사격하고 가거나 사격 연습을 하는 사격 매니아 단골 손님들이 방문하는 평소와 다름없는 날이었습니다. 보통 때 사격장에 오는 손님들은 두 종류로 나뉘는데 본인이 사격을 좋아해서 사격하러 온 사람과 지인에게 이끌려 생전 처음 오는 초심자 손님입니다. 그날은 특이하게 3명의 동양인 손님들이 사격장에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들어와서 사격은 안 하고 이미 사로에서 사격 중인 다른 손님들의 사격하는 모습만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들이 사격장에는 처음 방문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했죠. 보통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오시는 분들이 다수인데 그냥 관광 차원에서 주변을 돌아보다가 사격장까지 흘러들어온 느낌이었고 그냥 둘러보다 나가겠지 싶었습니다. 저는 매장을 방문하는 손님들께 먼저 인사나 말을 거는 스타일이라 이분들에게도 평소와 같이 말을 먼저 걸었습니다. 사실 단골 손님들이 아니라 처음 방문하는 손님이나 관광객들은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흥미를 보이거나 신기해하는 모습이 보통인데 이 세 명의 동양인은 그런 질문도 없고 그저 두리번 두리번만 하길래 호기심이 발동한 것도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사격장을 와본 적이 있냐고 물었는데 그들 모두 사격장은 처음 와본다고 했어요. 저는 속으로 영업해서 매출을 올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동양인들에게 실탄 사격 영업을 위해 본격적으로 이런저런 설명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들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단 한 번에 이해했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전 그들이 진짜 알아들은 건 아니고 알아들은 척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처음 와보면서도 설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는데 아는 척하며 저희 설명을 한번 듣고 끝내는 그들의 태도가 약간 거만하게 느껴서 살짝 골탕을 먹여주고 싶어졌습니다. 저는 인종차별을 혐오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그들이 동양인이기 때문에 이런 태도를 보인 건 절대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드려요. 그저 이들이 보여준 태도가 약간의 도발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에 이런 장난을 치게 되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건 순전히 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었지만요. 일단 저는 그들의 차분함에 실탄 사격장은 처음 와서 잘 모르시죠? 이런 총은 어떤가요? 멋지지 않나요?
하면서 총을 만져보라며 소총 한 자루를 쥐어주었어요. 저희 사격장은 자동 소총 위주로 마련되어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군대에서 흔히들 쓰는 소총입니다. 그들에게 소총에 대해 설명해주고 사격 자세를 취하며 견착 자세부터 호흡, 격발까지 열심히 설명해주자 그들은 그저 서로를 쳐다보며 싱긋 웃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동양에는 사격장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경험이 없어 무서워서 구경만 하는 것이냐? 힘든 건 아니니 한번 사격을 해보라며 영업을 하기 위해 친근하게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저는 세 명의 동양인 중 순둥순둥하게 보이는 청년에게 반강제적으로 총을 한 손에 쥐어주며 동양에서는 총을 소지하는 것이 불법이라고 해서 다소 무섭겠지만 여기서 내가 알려주는 대로 잘 따라만 하면 무서운 게 아니라 짜릿한 경험이 될 거라고 한번 만져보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총 쏘고 있는 다른 사람들 구경만 하고 계시는데 한번 쏴보면 예상보다 별로 무서울 것도 없으니 한번 쏴보라고 영업에 열을 올렸죠. 그래도 그들은 멀뚱멀뚱 서로를 쳐다보며 어찌할지 몰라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제가 마지막 영업 멘트를 날렸죠. 아, 그리고 저기 저 멀리 있는 목표물을 맞추면 오늘 이용 요금은 특별히 안 받겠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나름 그들을 사격장으로 세우기 위한 필살 영업 멘트였죠. 사실 제가 가리킨 것은 우리 사격장에서 가장 멀리 있는 목표물이었고 추가로 좌우로 한 개씩 움직이는 고난도 이동 표적이었기 때문에 초보자가 맞추기엔 불가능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답니다. 그런데 제 마지막 영업 멘트가 먹힌 걸까요? 그들은 자기 나라 말로 몇 마디 대화하더니 알겠다고 하고 총을 건네받았어요. 전 속으로 아싸! 영업 성공하며 쾌재를 불렀습니다. 제가 처음에 총을 쥐어준 안경 낀 동양인이 움직이는 과녁 앞에 서더니 갑자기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는 안경을 한번 고쳐 올려 쓰더니 능숙한 자세로 어깨에 총을 견착하고 사격을 시작했습니다. 나무랄 데 없는 견착 자세와 조준 자세였어요. 그리고 순식간에 표적을 다 맞춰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놀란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비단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옆에서 사격 연습을 하던 단골 손님들도 갑자기 나타난 동양인의 사격 실력에 다들 사격을 멈추고 몰려들었죠. 단 하나도 맞추기 쉽지 않은 장거리 표적에다가 이동형 과녁까지 정확하게 맞춰 격파해버린 동양인의 사격 솜씨에 사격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충격으로 휘몰아쳤어요. 진심으로 너무 놀라서 저는 연신 what the fuck이라고 비속어가 섞인 감탄사를 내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고 동양인은 사격가 바뀌었다. 잘 됐다라는 식으로 친구들한테 말한 후 친구들과 같이 하이파이브를 하더라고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혹시 제가 실례를 범했으면 죄송하다고 사과하고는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사격을 잘하는지, 사격은 어디서 배웠는지 속사포처럼 질문을 했어요. 그 동양인의 말을 다 듣고 보니 저는 정말 우물 안의 개구리였어요. 일단 저는 동양인들은 모두 총기 소지가 불법인 나라에서 살고 있으니 사격 실력이 형편없을 것으로 생각했죠. 하지만 그건 완전히 오산이었어요. 제가 총을 건네준 사람은 바로 한국에서 온 예비군이라고 하더군요.
예비군이라 하길래 무슨 특등 저격수들만 모아놓은 부대인가 생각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한국에 가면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남자들 대개 예비군이라고 하더군요. 현역 복무를 끝낸 대기 병력을 예비역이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도 이분들과 대화하면서 처음 알게 되었어요. 앞에서 말했듯 동양인 손님들은 그저 관광 차원에서 잠시 들렀다 가는 일이 많았기에 그날도 중국인이나 일본인 손님이라고 생각했고 눈치껏 총이 무서운가 하고 보다 생각했었는데 이들이 보여준 행동들은 총기에 굉장히 익숙한 모습이었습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우리 미국은 총기 사용의 나라라고 불러도 될 만큼 총기 소지에 대해서는 대단히 자유로운 지 오래되었어요. 예전부터 미국은 민병대가 있을 정도로 총기에 관대했고 17세기부터 이미 총기를 반영하기 시작했고 전 세계의 초강대국으로서 군사 전통을 뽐내는 나라였죠. 전 세계에서 활약하는 미군과 그런 미군이 참전한 여러 전쟁을 통해 미국 군인들의 전투력과 사격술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우리 미국인들의 자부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미국 사람들은 사격을 즐기거나 취미로 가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저 또한 그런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사격을 너무 사랑해서 결국 사격장을 운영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사격은 미국의 역사와도 깊은 관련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비록 안 좋은 사건들이 많이 발생해도 여전히 미국 사람들은 시민들에게 요긴한 활동 중 하나로 여겨 미국 전역에 실탄 사격장이 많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이 사용한다고 해서 위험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사격이 사람의 목숨을 해칠 수도 있는 취미인 만큼 꼼꼼한 규정들을 만들고 엄격한 관리하에 통제하고 있어요. 사격 전 주의사항 안내는 물론 손님의 동의서와 신분 확인까지 철저하게 진행하고 손님이 너무 많은 날에는 총기 선택이 불가능하다고 정해놓을 만큼 강하게 통제하는데요. 이는 모든 손님을 관리자 감독하에 둠으로써 더더욱 안전하고 완벽한 실탄 사격장의 환경을 갖추기 위함입니다. 또한 총기의 사용 계획을 면밀히 유지할 수 있도록 보수적으로 정해놓는다던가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필히 위험이 안 생길 상태로 총기 검사를 실시한다던가 이동 시에는 장전을 해제한다던가의 규칙은 돌발적으로 발사된 탄환으로 인해서 인명사고가 날 수 있으므로 언제나 안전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어요. 이런 안전 수칙을 정확히 모르고 어겼다면 대부분의 경우 사격장에서 쫓겨나거나 더욱 심한 경우 실탄 사격장에는 다시 방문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을 지닌 미국의 사격 문화를 처음 접하는 한국인이 이런 식으로 능숙하게 안전을 지키며 완벽한 사격 자세로 백발백중을 해내는 모습이 저희 미국인들 눈에는 너무 놀라울 따름이었어요. 그리고 사격했었던 순둥순둥해 보이던 한국인만 사격을 잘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2명 중 1명은 또 만발 사격을 하고 다른 한국인은 아쉽게 한 발 놓쳤어요. 저는 정말 심하게 충격을 받아 한국은 도대체 어떤 나라고 예비군의 정체가 무엇인지 너무나 궁금해졌습니다. 일단 처음에 사격한 한국인은 순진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ROTC 장교로 군 복무를 마친 사람이라고 했어요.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자연히 고개가 숙여졌는데요. 장교 출신이라니 더 말을 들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웠던 점은 군 복무를 한 대다수의 한국 남자들이 이 정도의 사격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나머지 2명의 한국인은 한국 군대에서 복무하고 있을 때 만발을 쏘면 포상 휴가를 받는 제도가 있었는데 휴가가 굉장히 귀했고 당시 여자친구를 보러 가고 싶은 마음에 미친 듯이 사격 연습을 했었다고 말을 시작했어요. 두 사람 모두 결국 만발을 쏴서 포상 휴가를 받아 나왔었다고 말하며 한국에서는 그렇게 특출난 일도 아니라는 말까지 덧붙였답니다. 그리고 사격을 다 끝마친 뒤에 그들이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미국의 사격장에서 사격하는 것은 그냥 장난감 총을 쏘는 것 같다는 사실이었고 한국의 0점 사격 정도의 몸풀기 정도만 한 것 같아 너무 아쉽다는 말이었어요. 알고 보니 그들은 그저 미국인들의 사격 실력이 대략적으로 어떤지 알고 싶어서 지나가던 길에 실탄 사격장이 보이길래 들어왔고 사격 중인 미국인들의 사격 자세와 실력을 구경하고 있었을 뿐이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업에 눈이 멀어 그들에게 도발 섞인 영업 멘트를 듣던 중 다 맞추면 이용요금을 안 받겠다는 말에 응했다고 웃으면서 이야기했죠. 그날 이후로 저는 하나의 규칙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절대 한국인에게 만발시 이용요금 무료라는 이야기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규칙 말이죠. 그날 이후 말도 안 되는 사격 역량을 갖춘 사람이 3명인데다가 만발을 맞춰놓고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말하는 한국은 도대체 어느 나라일까? 몹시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요즘 BTS니 블랙핑크니 K-팝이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군대, 국방력, 총기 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 인터넷 검색을 해봤습니다. 한국이라 하는 나라에 관심이 많이 생겼죠. 특히 한국 군대에 대한 관심이 커졌는데 한국 남자들은 필수적으로 군대에 가기 때문에 한국은 군대의 수준과 국방력의 수준이 기가 막힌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게다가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예전 LA 한인타운 습격 때 예비군 출신들이 자경단처럼 조직해서 흑인들의 폭동에서 한인들의 안전을 지킨 작전을 펼쳤다는 이야기도 알게 됐습니다. 일사불란하게 조직을 편성하고 경계조와 경계구역을 편성하고 백발백중의 사격 실력으로 한인들을 지켰다는 기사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비군으로 있다면 지금 바로 북한과의 전쟁이 발발해도 한국 남자들은 언제든 비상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막대한 군사 역량을 갖췄고 그들은 모두 총을 다룰 수 있다는 이야기였죠. 사실상 총기 소지가 금지되어 있겠으나 그들이 총을 잡는다면 즉시 그들을 조롱하거나 위협하는 사람의 머리통을 날려버릴 수 있을 정도라 생각되었습니다. 그들은 독자적으로 총을 모두 다룰 수 있을 뿐 아니라 어느 군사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순식간에 커다란 또 다른 군부대로 변하게 되게끔 자신의 위치를 곧장 찾아갈 수 있는 굉장한 훈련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들은 군사훈련이 온몸 내부에 배어 있어 한국인은 친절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적으로 만나면 당장이라도 인간병기로 변할 수 있는 놀라운 무서움을 숨기고 있었어요. 사격이 좋아서 사격장을 차렸는데 요새 제 관심사는 온통 한국 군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요즘은 최근 폴란드에 수출했다는 K2표 전차니 K9 자주포니 하는 장비들도 관심이 생겼어요. 잠시 동안은 한국 군대에 푹 빠져 지낼 것 같네요. 그리고 이른 시일 내에 한국을 방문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나중에 한국에 대해 더욱더 알게 되면 다시 사연을 통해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텍사스에 오신 예비군들 중에 과거 군생활 때 쏘던 실탄 사격이 생각나시면 저희 실탄 사격장 한번 들러주세요.
물론 공짜는 안 되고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확실히 아시아권에서는 총기가 불법이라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남성들을 총도 쏠 줄 모르는 애송이로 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실상은 우리 한국 남성분들은 피 터지고 알배기고 이갈리는 PRI 훈련부터 해서 수많은 사격 훈련을 받는데 말이죠. 이런 강한 국방력과 강한 예비군을 가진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의 사격 실력이나 군대에서 에피소드들이 있다면 댓글로 추억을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위대한 뉴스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